응. 갈! 갈! 착취 먹었고. 착취 먹었다. 착취 안 줄 건데. 착취. 어? 착취 꺼지는 타이밍에 딱 평타 쳤는데 이렇게 됐네. 지금부터 라인 천천히 밉시다. 짧게 끊고 W 평타. 어, 터지네 한 번에. 어? 내가 한두 번 해본지 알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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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야? 아, 그렇구나. 나, 나야?
한평생이 지난 후.
<laughs> 살려줘! 배고파요! 굶어 죽을 것 같아. 어? 라인을 풀어주네? 어? 그거는 선을 좀 넘는 서사입니다만? 이봐라. 평타 두 대. 이러고 리신 오면 어쩔 수 없어. 리신이 top에 턴을 두 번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. 여기. Airborne. 딱. 딱. 갈! 화이팅! 아, 다 잡았다. 그 한 영 점 오 초 정도 봤는데 다 잡았죠. <laughs> 마오카이야. 시발 반반이라도 잘 가야지, 니가. 어쩌겠냐? 그 인생이 그런 거다. 뭐, 딱, 딱, 평타 안 돼. <laughs> 어? 아, 병신! 병신! 아, 맞다. 욕하면 안 돼요. 그 어제 쇼츠 올렸는데, 올라프 놀리면서 병신이라고 말했다가, 그 욕에 패드립에 뭐 온갖 거 다 먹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Bottom 친다. 위험한 턴이었어, 그거. 라인 밀어줍시다. 마오카이는 집을 갔겠죠? 들이대봐. 뭐 플 없을 거라고 생각합시다, 그냥. 일로와. 이럴 땐 자야부터 노려야지. 딱! Airborne 타이밍 하나는 그냥 야무진 새끼. 딱! 헐?
걸? 포브스 선정 우리 bottom이 제일 좋아하는 top laner 일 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던 한 번 더 쓰다가 말아먹네. 아니, 이 새끼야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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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평타 안 돼. 어? 뭐 함 할까? 딱, 딱. 오케이. 보호막 강타 이. 어? 타이밍 맞췄네? 근데 니 질 것 같다, 친구야. 내가 봤을 땐. 미니언 먹어주고. Airborne? 딱. 니가 화내면 뭐 어쩔 건데? W 쓰게? W 쓰게? Airborne? 착취? 이? 딱? 쿠키 먹으면서 한대. 어? 이거 왜 못 맞췄냐? 아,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. 맞췄으면 킬이었는데, 이씨, 이게 이렇게 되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앞비전 써봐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걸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야, 죽을 것 같아? 죽을 거. <laughs> 어? 어? 어, 어, 다시 죽는 건가? 여기서 한 번 더 들이댑시다. 그럼 이, 들어와요. 그렇지, 그렇지. 와야지, 이 새끼야. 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Top 차이죠. Top 차이 맞음. 진짜임. 정글 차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, 혹자는 전 아니라고 봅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정글 차이가 아니라고 말했죠.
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걸! 가야겠지. 사이온 마오카이 구도 마오카이가 할 줄 알면 마오카이가 충분히 반반 그 이상을 갈 수 있어요. 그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라인 그냥 밀면 되겠다. 루시안 간다는 거 말해줬는데 저렇게 해버리면 제가 해줄 수 있는 거 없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먹고 살아야지, 미니언하고. 여기로 오는 거 생각하면서. 어? 이쪽으로?
이렇게. 수고하세요! 아이, 씨발! 너 참! 좋았습니다. 뭐야, 이거는. 어? 그거는, 죽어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실로 묻었죠? 풀까지 뺐죠? 그거는 한 번 더 하면 안 돼. 띡띡띡 띡띡띡띡띡 죽어라. 이런 씨발 저게. 그렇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
와, 저기 저렇게 되냐? 잘하네, 루시안. 어, 반가워. 딱. 딱. 강심, 터뜨리기. 강심. 음, 딱. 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강심. 갈. 엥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본대 왜 죽음? 이쪽으로 와봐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, 이걸 왜 일로 나가냐? 저건 던지는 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슬로우.
더블 킬. 학생 중입니다.
걸! 불로불사. 무데키. 스탠드 파워! 어, 나, 나 상대 건 줄 알았다, 야. 어, 깜짝 놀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걸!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응.
제압되었습니다.
구도, 구도 조졌다.
제압되었습니다.
죽어요?
걸!
적 더블 킬.
응. 걸! 걸! 너네 이 게임 지면 진짜 <laughs> 뭐야 이 새끼는. 일로 와. 뭐야, 일로 와, 일로 와. 하루 왼종일 때려봐라. 죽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죽네요. 왜 죽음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딱! 칼! 상대 우물에서 죽어있는 사이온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여간 기합이 아니지 아니하지 아니한지 않는가. 딜량 일 등 같은 이 등. 받은 피해량 일 등. 근데 왜 명예가 하나임? <laughs> 오, 쉣. 도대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 걸까 이 게임이. 한번 맞아볼까요? 아, 에코를 구해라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. 야. 어? 어? 룰루가 두 번 컷이 난데요? 어?
더블 킬.
어?
적 더블 킬.
아니, 룰, 룰루가 두 번 컷이나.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유품만 남아있다고 여기에.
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.
룰루가 이- 뭐 배그요? 씨. 배그에서 그 double barrel shotgun 들고 방에서 대기하다가 존버하다가 당해가지고 한 번에 죽이는. 아니 근데 이건 롤이잖아.